삼겹살 어때요?
존맛.
자세히.
어!
미쳤다 누나. 와. 아, 이거 가까이 안 찍혀. 찍고 있어. 부산 갈매기.
와, 미쳤다 미쳤어.
왜요?
기랑이 누나 미쳤다.
아.
기랑이 누나 미쳤다.
안타 세리나 세리나 롯데 전전아.
야구장 롯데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해주세요. 우리 NC 팬 데리고 롯데 물 한번 드려보려고 했는데
이거 보세요. 저 이거 했어요.
우리 NC 팬이 아직은 그 봉인이 해제 안 된 거 아닌가.
하지만
롯데의 어떤 그 느낌 알면은 분명 가만히 있지 못할 텐데.
응원이 너무 재밌어요.
그쵸. 롯데는 응원이 재밌고 일단
이 친구가 이거 사왔어요.
우리 먹는 것도 돈 안 아끼고 또.
누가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결과는 알고 있지. 롯데 항상 마지막에 또 역전패 하는 거.
<laughs> 아직 2대1이에요.
우리 알고 있지만 또 한번 또 믿어주고 또 우리 항상 속고 믿고 속고.
그것이 야구다. <laughs> 완전.
롯데 엔디번즈 롯데 엔디번즈 롯데 엔디번즈.
이거 펼치는 거는
아, 참, 크네.
이렇게 펼치구나.
남강하고는 비교 안 되네. 엄마 남강이지.
우와! 한 발 바로 펼쳤어, 엄마.
엄마 저거 유람선.
어디 쪽으로 보게 할까?
남쪽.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그인헬이라고 샥슈카로 알려진 브런치를 해먹을 거거든요. 카메라는 좀 오랜만에 좋은 거 켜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채소는 양파밖에 안 넣을 거예요. 피망 별로 안 좋아해서 피망은 안 넣을 거예요. 넣고 싶은 야채를 그냥 다 때려 박으면 돼요. <laughs> 박으면 뭔가 한국식 잡탕 느낌으로 다 넣을 건데, 채소는 그냥 좋아하는 채소 있으시면 넣으면 되고, 저는 양파만 넣겠습니다. 베이컨, 그리고 이 육즙이 가득하다고 하는 소시지를 썰어줄 거예요. 옆으로 꺼지세요. 근데 나가진 마시고요. 큼지막하게, 자잘하게 넣으면은 먹어도 먹어도 양이 안 줄어. 큼지막하게. 너무 많나? <laughs> 재료 끝이에요. 그 다음에 저는 후실리를 넣어가지고 파스타 먹듯이 먹을 거예요. 기름을 한번 두르고 다진 마늘 넣고 양파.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토마토 소스를 저는 로제처럼 먹기 위해서 우유를 넣어줄게요. 여기에 계란 2개를, 모양이 안 예쁘니까 3개를 넣겠습니다. 이대로 좀 익혀주시면 돼요.
조심 운전해라.
자, 간다. 안전벨트 매라.
어떤 게 광화문이고?
요거 여기 이순신 장군 동상 써있잖아.
저쪽 끝에 저거.
어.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저는 세종대왕이고 그래.
스위스마을 도착. 아, 에델바이스라는 청평에 있는 스위스 마을이에요. 아, 힘들어. 주차장 왜 이렇게 오르막길이에요?
산에 둘러싸여 있다. 옆에서 안으로 들어가라는데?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4명인데 저 팀원으로 하고 왔거든요. 이재훈이야.
네, 4분 사용해드릴게요.
네.
저희 운영시간 6시까지세요.
네네네. 야, 날씨는 좋다. 맞지? 내 얼굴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엄마 여기 예쁘네. 여기. 분수대 나오는 거. 색이 말감성이가. 저기 저 홍학 있는 저기가 예쁘네 엄마. 아, 너무 햇빛이 쐬서 못 찍겠어요. 닭갈비.
와우. 와우, 와우. 어저께 닭갈비를 먹고 리조트에 들어와서 어제 제가 하루 종일 운전을 해가지고 바로 자고 지금 아침인데 일어나서 이제 조식 먹으러 갈 거예요. 아, 피곤해.
짠. 아, 날씨 좋다. 날씨 좋다리. 엄마 완전 넓다 여기. 아침고요수목원 도착했습니다. 깨알 지식. 수국의 화색은 토양의 pH 농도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대요. 염기성일수록 보라색, 산성일수록 파란색, 중성은 하얀색. 그렇다면 요건 보라색이 피어있으니까 염기성 땅. 점점 점점 중성으로 변해서 여기 산성 땅이네요. 사스가 이과생. 제 워너비입니다. 나도 꼭 너네처럼 꿀 빠는 삶을 살 거야. 이 꿀빨로를 보세요.
나도 빨래꿀. <laughs> 뭐라고? 구름에 뭐?
구름에 달가듯이.
아니다.
구름이
구름이 비서관, 아 뭐였지? 아무튼 박보검이랑 김유정 나온 드라마.
아, 있었다. 드라마 있었다.
거기서 촬영한 장소래. 서하연이란 곳이네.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촬영할 만하네. 경복궁에 왔어요. 한 2년 만에 온 것 같은데? 아, 3년 만이다, 경복궁. 저번에는 한복 입고 왔었는데 오늘은 가족끼리 왔습니다. 아침고요수목원을 갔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남아서 서울로 다시 돌아와서 경복궁으로 왔어요. 4명이요. 네, 감사합니다. 왕이 걸어간다 앞에. 한복 입은 사람이 너무 많다.